헐! 카밀 제리 직스? 카밀 제리 직스가 떴을 때 어떻게 하지 게임을? 카밀 제리 직스. 카밀의 직스를 써서 고물 매복을 가라? 진짜 왜 그래? 일단 직스 버려. 꺼져. 꺼져 직스. 오, 브리즈 마리아티. <gasps> 아 잠깐만. 안 좋은 것 같아.
제게 모이세요.
멋지고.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카밀을 파는 게 아니라 블라디를 팔아야지. 카밀 팔면 안 되지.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딸 받아줬잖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
멋지고.
충전 완료!
제리 이것도 이겨줘. 999 어항? 아, 근데 이거 먹으면 죽어. 이거 먹으면 죽어요 진짜. 가보자! 죽으러 가보자!
필트오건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필트오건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자, 한번 죽어보자. 하나 둘 셋 됐다. 두 개 더 남았네요. 두 개. 카밀 중에 두 개만 더 찾으면은.
역시 두황 어항.
아, 가보자. 분노 조절 문제 어항이 3구인수 주면 그냥 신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이겨줘? 분노 조절 문제? 오! 야, 잠깐만.
난
아직 이상인데도 이기면 이거 진짜 됐나 이거? 됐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하나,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셋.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걸작 업그레이드? 그거 오반가? 카밀 버리는 거. 잠깐만. 선생님. 창고인수를 제조합계로 돌리자고요? 일리 있어. 그러면은 과감하게 카밀 버리죠. 어차피 어항자리잖아. 너 나가 그냥. 돌려볼게. 아, 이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일단 잠깐만 써볼게. 일단 한 턴용, 한 턴용, 한 턴용. 일단 써. 일단 쓰고 버릴게요. 버릴 건데 버리는 게 맞나? 그냥 앞라인 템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정도면?
이거나 먹어라.
차라리 난도, 야, 난도질 진짜 좋은데? 난도질 대리.
절대 안 봐줘.
별로 막 좋은지 잘 모르기도 하겠고. 일단 이겼어. 한번 슈퍼스택. 여기서 하템복 하나 더 주니까. 오, 야, 오, 오, 야, <laughs> 이건 뭐야? 일단 스카를 사자.
멋지.
레벨업은 할 거예요. 40원은 남기고 레벨업 하면 돼. 스카만? 스카 하나만 더. 그럼 레벨업을 하고 일단
이리 오실까?
이렇게 쓰고 다음 턴에 한번 재조합 해봅시다. 벨트 하나 해. 야, 씨, 이거 자연방 어항까지 떠버리면 이거 나 어떡하냐? 아니, 이거 빅토르 맵도 아니. 야, 근데 너무 쓰레기인데요? 아, 잠깐만. 이상현상 차인가? 일단 스카 삼성을 찍어야 될 것 같아.
필트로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아, 안 떴어. 기다려봐요. 일단 구심을 갈아볼게. 하! 아, 이온 안 돼. 하! 아, 수은 안 돼. 이미 CC 면역이야, 어항. 스테락. 탄스테락 99 어항이라면? 분노 조절 문제? 동라세. 동라세. 이거 그냥 스카만 삼성 찍어서 앞에 버텨주면 우승할 것 같은데? 제발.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스카! 이러면 밴더를 그냥 갈아버리고
우리가 곧 정의다.
벨트 여기다 넣고 스카 거를 빼고 에코를 줘라. 근데 버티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에코 주는 것보다. 아닌가? 에코 주는 게 좋나? 안 줘봐서 모르겠어요. 다 필요 없어. 어항이야. <laughs> 존나 세다. 잠깐만, 이건 뭐야? 프리즘 구? 아, 어항! 어항! 거기다 구인수 하나 더까지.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스카가 그냥 떠버렸네? 하템복도 안 썼는데? 제발 어항 이성 와라. 한번 보고 싶다.
와. 와. <laughs> 존나 세. 에코를 내리고 어항을 두 마리 써보자고요? 그거 참 기가 막힌 아이디어인데? <laughs> 에코 따위랑 비교가 안 되죠, 쌍어항은. 와, 기가 막힌다. 이거 에코 팔게요, 그냥. 에코 팔고 가자! 9레벨에 받을게요. 9레벨에 3실험체 받자.
맞서 싸워라!
와, 진짜 쌍. <laughs> 둘이 다 아는데? <laughs> 존나 센데요? 어항? 어쌍? 문도 쳐내. 그냥 가. 문도백 가서. 아, 트위치가 나아요? 아, 그래요? 알았어. 그게 되나 근데? 둘 다 어항 넣는 게? 안 돼요? 뭐 된다 하면 마려운데? 아, 해보자. 되나? 쌍윅 마침 클럽 만났어. 되는 거 같은데? 되는데요? 공포 건, 어? 되네! 스턴 되네! 야, 이거 개사기. 사주시 내려. 사주시 내리고 오실험 가자.
어디 한번 방면을 보시.
문도!
마치.
떴어. 잠깐만! 똥개가 4마리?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라. 날 찾았나?
똥개가 4마리야. 이런 식으로 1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